자, SKT와 함께하는 파이브지엑스 점프 브이알과 함께하는 롤파크 투어. 저는 오늘 여러분의 가이드를 맡은 이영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롤파크, 나는 정말 많이 와봤다. 네? 네? 쉰네 번이요? 와, 그러면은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오늘 가이드를 <laughs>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부터 이천십구 LCK를 제패한 티원의 흔적들이 가득한 롤파크 투어를 저와 함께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네. 칸 선수가 정말 똑같은 것 같네요. 자, 선수들의 대기실로 가는 곳인데요. <laughs> 자, 여기는 선수들이 경기장으로 입장하기 전 양 선수가 일렬로 서서 등장하는 바로 믹스존이죠. 제 얘기 아무도 안 들으시죠, 지금? <laughs>
We're diamonds, set and go. Forever young, never growing old. Forever young, never growing old.
자, 여러분 이제 롤파크도 다 구경을 해봤으니까 티원 선수들을 좀 만나봐야겠죠. 자, 여러분 앞에 있는 SKT 파이브지엑스와 함께하는 이 VR, 점프 VR 기계를 통해서 지금부터 티원 선수들과 온라인 팬미팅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티원 선수들과 아주 가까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점심 드셨나요?
아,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이거요? 아니요, 이거 처음이에요, 저. 그냥 눈, 눈이 나빠서 안경 안 끼니까 좀 더, 좀 더 보이네요.
어, 다들 어디서 하세요?
롤파크요.
거기까지 가서 하시는 거예요?
와우.
그러면 이제 우리 안대를 벗고 다음 순서 진행해 볼까요?
네.
벗어주세요.
어.
광주에서 왔다고도 얘기해주세요.
칸 선수님.
와우.
어, 칸 선수한테 뭐가 궁금하세요?
끼니 제대로 챙겨 먹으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안대 벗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벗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벗어주세요. 오. 자, 여러분 T1 선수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롤파크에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정말 SK텔레콤 T1의 다섯 명의 선수들과 초밀착 팬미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했던 앞구르기처럼 올해 롤드컵에서 준비한 뭔가가 없을까요?
어, 아직 준비 안 했는데 뭔가 좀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
오, 정말요? 칸 선수께 경기 전 세팅할 때 이것만큼은 무조건 네, 루틴.
아, 그 자기만의 루틴. 저는 거의 유튜브에서 노래 좀 듣긴 하는데
오.
안 부를 거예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결승전 하이라이트 영상을 조금 준비해 봤거든요.
자, 초비 조금 더 들어보고 싶을까요? 그래도 전진하면서 기절 한번 날렸고요.
아.
에이피, 에이디 쪽 순간들이 워낙 세니까
네. 느낌이 와야 돼요. 초비 기절! 다시 이번에 강진구 버틸 수 있나요? 또 두 번을 안 됩니다.
딜이, 딜이 지금 예상을 벗어나, 딜이 지금 예상을 벗어났죠.
음.
돌진기 대신에 플래시 먼저 쓰신 이유가
그 E부터 쓰면은 상당히 E 스킬 쓰거든요. 네, 그래, 그래가지고 네, 반응 못하게. 네.
다음 영상은 경기 장면은 아닌데요. 또 T1 선수들과 함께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 마련해봤거든요.
우리 이제부터 십사 연승이잖아.
아, 진짜.
설레발 금지야. 근데 이건 설레발도 아니야. 내 생각에 그냥 장독대를 내 생각에 직접 만든 것 같은데.
와, 그냥 김치국을 떠먹는 게 아니고 그냥 동치미까지 하나 그냥 먹었네요. 와.
아니, 농사까지
십사, 십사 연승? 재밌다.
농사까지
재밌었다.
어떡해?
어.
기가 죽어가지고. 아, 근데 저렇게 멋진 말을 했는데 팀원들이 다 왜 이렇게 딜을 세게 넣으신 거예요?
어, 일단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도 처음 겪어보긴 했었고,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구연승까지 했어가지고 좀 한편으로는 저렇게 말하긴 했지만 또 다른 편으로는 긍정적으로도 된 것 같아서.
네, 오늘 이백 대 경쟁력 뚫고 오셔서 <laughs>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저희 롤드컵 잘하고 오겠습니다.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왜?
<laughs> 제 누울 자리가 여긴 줄 알고 너무 행복했어요.
T1 선수들 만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서 정말 생각보다 너무너무 설레고 행복한 시간들이었고
VR 딱 벗었을 때 선수들 앞에 있었던 것만큼 행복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걸 뜻깊게 느끼게 된 것 같아서 앞으로도 좀 더 열심히 할 계기가 생긴 것 같아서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정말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자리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